오늘 첫 번째 자극이 아니지만 메뚜기와 일 대일이랑 어 그리고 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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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뚜기와 일 대일이랑 아 좀 장착하고요.
안녕하세요. 월이에요.
제가 메뚜기와 일 대일이랑 매너를 좀 올렸습니다.
아, 왜요?
네, 구독자는 네 명이고요.
됐어요.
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.
여기 그 유키티비님도 있는데.
그리고 여기 유티티비도 있고
네, 뭐라고요? 저요. 제가 뭐예요?
여기 유티티비도 있고요. 월이도 있습니다. 월이 빨리 스킨 도승이 말고 딴 걸로 바꾸고 오세요.
티비입니다.
저는 마블보이입니다.
저기요 좀 바꾸셨으면 되는데.
오늘부터 처음으로
그리고 제가
마블보이님 안녕하세요.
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.
야, 나 마블보이님 안녕하세요.
지금 여기, 여기가 제가 만든 맵이 아니고요.
응?
여기 딴 데서 만든 맵입니다.
당신, 당신 스티브입니다.
그리고 네, 저는 지금
너 스티브라고.
지금 제가
스페셜 솔저 오늘은 이어서 제가
아, 나 지금 나 안 돼. 야, 나 지금은 지금 스티브인데 지금 캐친입니다.
제가 오늘 그거
자, 이거는 그리고 이 맵은요.
네, 그리고 제가 안 영상 올릴게요.
자, 제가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서
이거
안녕하세요, 도저입니다.
육십사 개를 추가하겠습니다.
제가 만든 게 아니라요.
지금 다이나믹 에
도드님, 야, 잠깐만.
이거 엠씨피
들어왔는데요. 여기 어벤져스
아, 난, 나는 왜
마스터에서 가져온
맵이 있습니다.
안 돼? 왜 안 돼?
겁니다. 그리고 오늘은 맨님을 모셔왔습니다. 그래서 어벤져스 맵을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
저기 죄송한데 제가 무서운 거 아닌가요?
아, 저도 모셔왔습니다. 제, 제 그거입니다.
아, 당신 생일이라도 제가 무서운 거 아닌가요? 제가 이걸 모비젠 찍는 것까지 안 갈...
자, 자, 좀, 누가 좀비 한 명만 소환해주세요.
네. 제가 할게요.
네, 제가 스폰하겠습니다.
네, 아이언맨 씨 빨리 스폰해주세요.
저기요, 없죠.
네.
저기요, 제가 스폰했는데 제가
맨니,
에헤이.
제가 좀비야 오지 마세요.
그냥 일반 좀비면 됩니까?
네, 일단 다 소환하세요.
자, 추가했습니다.
저기요, 원이 마검입니다. 원이 마검.
어디에 설치할까요?
원이 마검.
잠깐만요, 아직 하지 마세요. 아직 하지 마세요. 아직 하지 마세요. 제가요, 템을 좀 다 먹고요.
좀 차례차례 합시다.
저기요, 원이 마검. 야, 원이 사기 치지 마라. 마검이다 이가.
어. 자, 준비, 시작하세요.
마검 버리시고요. 어디다가 스폰하겠습니다. 스폰하겠습니다. 저 좀 살려주세요.
또 살리겠습니다. 자, 차우리들을 빨리 죽이세요.
하실래요?
좀 차우리지만 일단 죽이세요. 왜 이렇게 많아요?
제가 여기 지금 모아놨습니다. 저 마녀 동생을 안녕히 주무세요.
아,
안녕히 주무세요.
다 했어요.
이제 다 먹겠습니다.
안녕히 주세요. 아, 가죽 저는 좀 사용하겠습니다.
누구예요? 아, 진짜 나 뭐예요?
저도 모르겠네.
있습니다. 저 좀 살려주세요.
네?
저 좀 살려주세요.
저, 월이씨가 그랬습니다.
누구예요?
저도 아닙니다.
오, 갔어.
아, 진짜 미친이에요.
아, 여기 물집배 넣은 사람 누구야?
아, 좀 내 템!
나 안 먹었어.
내 템 먹은 사람 빨랑 내놔, 씨.
나 안 먹었어.
내 템.
난 아이템에서 아 뭔데?
아, 뭡니까?
아, 네.
방송 촬영입니다.
누가 나한테 불 질렀습니까?
맨님이 라이터를 들고 있는 것을 목격하여.
그만은 나 혼자 할래. 망했다 아예.
이거 뭐죠?
말도 안 되네요, 정말.
죄송하지만 다시 좀 시작하겠습니다.
아 저기요 좀 하지 좀 말아주실래요? 그리고 어떤 마 어떤 이상한 놈이 제 월드 파, 파괴하고 도망을 쳤어요.
야, 뭐야? 나도 한번. 나도 나도 들으면 안 돼? 난 수평 안 돼.
야야 대호 내 월드야 나.
피부님.
쟤네 망했다.
자, 다시 시작합니다.
죄송한데 제 템 주사를 아 여기 있군요.
어딨어 어딨어?
자, 빨리 좀비 소환하세요.
네 알겠어요. 그래라.
저 생각을
아 근데 크리에이티브다.
그리고요, 자기 팀한테 불 지르지 마시고요.
좀비가 불 지른 거예요. 왜 저보고 그럽니까?
나약 돼요?
자, 우리 팀한테는 하지 마세요.
나약함.
어디?
내가 지금 좀비 모으고 있거든요.
내가 죽일게다.
좀비 더 있습니다. 어디 가세요?
좀비 빨리요, 소환하세요. 요 티엔티 있는 사람.
저 같이
아, 누구요?
어린이 좀비요.
누구요? 어린이 좀비. 아, 좀비 왜 이렇게 많아?
여기 있습니다.
빨리 죽여봐.
이거. 야, 빨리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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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이 빨리 죽여. 죽이고 있어.
철검 들고 있는 애 있어.
유키님, 유키님,
다 죽였어. 아, 다 죽였습니다.
입니다.
좀비 더 없습니까?
있습니다.
빨리 소환하세요.
제가 여기 모아놓을게요. 빨리 오세요.
네, 가면 어디 있습니까?
여기요.
네. 저 어디 있어요? 저 죽었어요.
아, 그냥 마검 가지고
저, 저 갑니다.
네, 죄송합니다.
진짜 어디 갔어? 아, 잠깐만, 평.
자, 이제 좀비 더 이상 소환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, 제가 지금 여기 있는데 어디 있습니까?
하라고.
내가 아이언맨이라서 알아서 찾아보겠습니다.
유키님,
저기 있네요, 아이언맨 씨.
유키님.